사업을 위한 준비 단계가 이제 들어갑니다. 사업을 위한 준비 단계에서 맨 처음 얘기하는 게 사업자 등록과 세금 신고에 대한 부분이에요. 저희가 사업에 대해서 사실 공부를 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는지도 처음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내가 물건을 팔거나 나의 상품을 팔면 된다고만 생각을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사업자 등록을 했을 때 당연히 거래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세금 신고 기간이 됐을 때는 세금 신고도 이제 해야 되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업의 맨 처음 시작, 행정적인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서 사업마다 준비해야 되는 그 준비 내용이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딸기잼에 대한 내용을 넣어놨습니다. 자, 이 딸기잼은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이런 책이 있습니다. 자, 이 책에 보면 저자가 딸기잼으로 어떻게 대박이 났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독자들로 하여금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를 알려주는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책이 나왔을 때 그 당시에 다 읽어봤어요. 그런데 자, 제가 이 책에서 설명하는 건 뭐냐면, 딸기잼이라는 상품을 판매하고자 하는 사업을 할 때와 또 다른 사업을 할 때 준비 내용이 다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딸기잼과 같은 거는 식품이지 않습니까? 자, 식품은 그에 해당하는 준비 내용이 다른 식품이 아닌 사업과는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점들도 내가 미리 알아보고 준비를 할지 말아야 될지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딸기잼이란 것도 간단하게 생각했던 거죠. 집에서 엄마가 하는 거 보니까 딸기잼 너무나 잘 만들어요. 와, 이것만 갖다 팔면 될 것 같다 하고 생각을 한 건데, 실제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준비 과정들을 쭉 알아보다 보니까 너무 복잡한 거예요. 아, 이럴 바에는 차라리 안 팔고 말겠다. 시중에 나와 있는 거 그냥 먹는 게 차라리 낫겠다라고 판단이 나중에 들게 됐을 때, 이미 사업은 진행을 했고 돈도 대출을 받아서 사용을 했는데 나중에 그런 판단이 들게 된다면 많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래서 딸기잼에 이어서 제가 저자라는 것에 대해서도 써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책을 쓰는 것은 굉장히 어렵지만, 저자가 되는 건 어렵지만 저자로서 수익을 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에 대한 부분도 좀 넣어놨어요. 책은 제가 이 책의 많은 부분에서 책 쓰기에 대한 언급을 많이 해놨어요. 왜냐면 책이란 사업은 인터넷에 검색을 했을 때 말하는 사람마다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는 뭐 대박이 난다, 누구는 이거는 손해볼 수밖에 없는 사업이다, 굉장히 큰 브랜딩이 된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이게 극과 극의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어떤 게 정말 정확한 설명인지를 알고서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자라는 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학원 사업에 대한 얘기를 써놨습니다. 제가 학원 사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학원 사업을 하면서 무엇을 알게 됐냐면 프랜차이즈 학원인데 그 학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알게 된 거죠. 왜냐하면 사업하시려고 하는 분들 보면 자기 콘텐츠를 자기가 직접 시작을 하느냐, 아니면 그와 비슷한 프랜차이즈를 가맹을 해서 시작을 하느냐, 이런 고민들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하는 것보다는 이미 나와 있는 프랜차이즈를 차라리 하는 게 더 가성비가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도 제가 써놨습니다. 학원 사업을 하기 전에 사실은 저도 알지 못했어요. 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한마디로 저질러야지 알게 되는 거죠. 근데 저지르면서 알게 되는 것에 대한 장점이 있죠. 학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단점은 저지르면서 내가 알지 못했던 부분들을 겪게 되다 보니까 손해도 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원래 하려고 했던 사업이 이게 아니구나, 이런 판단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저는 어떻게 보면 그런 위험 요소들을 생각할 수 있게 이제 책에 좀 써놨고, 그 다음에 프랜차이즈에 대해서 또 써놨습니다. 프랜차이즈. 사실 밖에 나가보면 상권에 있는 상당수의 가게들이 프랜차이즈이지 않습니까? 그런 프랜차이즈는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좀 더 나의 사업에 더 맞을까? 그래서 그런 생각들도 해봐야 되고요. 사실 이번 이 챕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맨 끝에 있는 바이럴 마케팅에 대한 부분이에요. 자신의 사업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바이럴 마케팅이 알아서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실 근데 그렇게 되지 않거든요. 대부분이 그러지 않습니다. 방송에 보면 잘 되는 집들 많이 나오니까 그런 방법들을 사용하고 싶잖아요. 근데 실제로 잘 되는 곳만 뽑아서 놓고 보니까 이제 그렇게 보이는 거지, 열심히 하지만 그것이 안 되는 사업들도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프랜차이즈처럼 이미 유명한 사업인데도 접게 되는 사업도 굉장히 많지 않아요. 그래서 바이럴 마케팅이 잘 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이 책 제목도 지속 가능한 콘텐츠 사업입니다. 잠깐 1, 2년, 5년 반짝해가지고 벌고 끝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의 콘텐츠를 시간이 지나면 더 많은 노하우가 쌓이고 더 많은 바이럴 마케팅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 내용들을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떤 게 필요한가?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저는 저의 직업은, 메인 직업은 강사 그리고 저자입니다. 근데 강사로서 강의를 하고 있으면서 저는 지속 가능한 컨텐츠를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의 강의 컨텐츠는 지속 가능한 컨텐츠를 강의로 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걸 가르치는 컨텐츠가 아니라 제가 강의하고 있는 거는 지속 가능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속 가능하지 않는 컨텐츠를 강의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는 내 컨텐츠가 어떤 특성이 있는지를 한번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지속 가능할 수 있는 컨텐츠를 선택을 했는데, 그럼 이런 선택을 한 사람들은 다 계속 잘 나갈 수 있냐? 나이를 먹고서도 그 노하우가 더 쌓여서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제가 현실적으로 내용을 써놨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겪었던 부분들을 써놓은 거예요. 제가 이 사업을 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준 사람은 없습니다. 아마 그런 비법을 갖고 있더라도 얘기해 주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굉장한 노하우이기 때문에. 제가 강의하는 것 중에 디스크와 애니어그램과 교류 분석이 있는데 그것의 차이점, 차별점, 매력을 만들기 위해서 나는 어떤 부분을 노력을 했을까, 그리고 그 노력 때문에 지금까지 어떻게 계속 이어져 올 수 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이 챕터에 써놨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컨텐츠를 시작을 할 건데, 내가 하려고 하는 컨텐츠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해 놓으셨어요. 그 정해 놓은 거를 어떻게 이제 내가 할 것인가 마지막 점검할 때는 제가 보기에는 지금 해당한 요 챕터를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의 사업에 대한 이 부분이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살펴보셔야 되죠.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그런 생각 없이 뛰어들었다가 지금까지 이렇게 오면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사실 오게 된 건데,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은 좀 겪지 않았으면, 또 올바른 판단을 했으면 좋겠다는 판단에서 그 부분을 넣어놨습니다. 굉장히 저의 개인적인 현실적인 내용을 써놨습니다. 그리고 자, 제가 다음 시간에 이제 다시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대부분 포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도 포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이 생각은 거의 아무도 하지 않습니다. 왜 포기하게 되는지. 이 내용도 제가 직접 겪은 것과 또 많은 사람들의 경험과 노하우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부분을 굉장히 접목해서 제가 써놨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할 때 꼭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준비사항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 챕터 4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